안녕하세요. 리즈홈즈 이우석 과장입니다. 오늘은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 왕산리에 위치한 빌라형 타운하우스 아주 대단지 현장을 소개시켜 드리러 나왔습니다. 얼마나 대단지냐, 지금 40세대가 완공이 됐고 앞으로 추후에는 200세대 이상 완공이 될 예정인 빌라형 타운하우스 현장입니다. 생활 인프라나 편의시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인접해 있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에 기재해 드릴 테니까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오늘은 지층 세대와 넓은 테라스 세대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굉장히 여러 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지층, 기준 테라스, 복층, 넓은 테라스. 자세한 내용은 현장 방문하셔가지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면은 오늘은 외관과 두 가지 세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러 가시죠. 네, 주차 공간으로 나왔습니다. 잠깐 태양 좀 피하겠습니다. 주차 공간으로 나왔는데 주차는 세대당 한 대씩 100% 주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쪽에다 이렇게 주차 가지런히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은 앞에 도로 공사가 안 됐기 때문에 주차 라인 같은 게 아직 그려져 있지 않네요. 자, 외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은 롱 브릭 타일과 징크로 아주 고급스럽게 마감을 했네요. 와, 롱 브릭 타일도 두 가지 색상을 믹스 매치 했기 때문에 요즘 굉장히 트렌디한 색상이네요. 징크로 고급스럽게 마감을 했고, 자, 보시다시피 굉장히 지금 40세대입니다. 근데 위로 5칸이 더 들어가요. 그래서 총 200세대가 넘는 아주 대단지로 관리하시기 정말 생활하시기 너무 좋은 빌라형 타운하우스 현장이고요. 여기 엘리베이터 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비밀번호 치신 다음에 들어가시고 엘리베이터 타시면 돼요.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셔도 되고, 이쪽에 CCTV 한번 보여주세요. CCTV도 4채널로 잘 나와 있습니다. 거미를 왜 찍죠? 자, CCTV 잘 나와 있고요. 엘리베이터 타고 이제 1층으로 올라가시면 되고, 지층 사시는 분들께서는 옆으로 걸어 올라가시면, 이쪽 양옆으로 걸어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1층 그 넓은 테라스 공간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드디어 전실 공간으로 왔습니다. 전실도 굉장히 화려해요. 키 큰 장 4칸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전실 공간은 아늑한 조명과 템바보드로 예쁘게 디자인이 된 전실 공간입니다. 여기 <clears throat> 일괄소등 스위치 보이고요. 자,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해당 세대는 방 3개에 욕실 2개 현장인데 거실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 오자마자 가장 놀란 부분이, 여러분들 바닥이 포세린 타일이에요. 최소 10억 이상 되는 전원주택에나 들어갈 법한 포세린 타일에 예쁘게 줄눈 시공까지 완벽하게 전부 다 마감이 된 거실 공간이고요. 아트 월은 도장 마감이고 벽면은 전부 도장 마감입니다. 네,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보이고 있고요.
이쪽에 4, 5인용 소파 두시고 나서도 굉장히 이제 TV와의 거리도 넉넉하고 대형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어 가지고 사계절 내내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거실 공간이고 굉장히 깔끔합니다. 좀 군더더기 없이 모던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거실 공간이고요. 역시나 메인 등 없이 이렇게 매립된 매립등으로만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는 거실 공간입니다. 자, 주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방은 여러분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기역자 구조의 아일랜드 조리대고요. 이쪽에는 이제 이렇게 식탁 자리인데, 식탁 자리 이렇게 동그란 거 놓으셔도 되고 이렇게 긴 거 네모난 거 놓으셔도 사용하시는데 불편함 없고 굉장히 깔끔한 주방 공간입니다. 여기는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삼성 걸로 비스포크 냉동고 전부 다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기 wide sink bowl 나와 있고요. 이쪽에 굉장히 큰 채광창 겸 환기창 나와 있네요. 3구 인덕션과 후드 설치되어 있고요. 자, 하부장. 사실 제가 볼 때는 상부장이 없기 때문에 수납하면 그렇게 넉넉한 것 같진 않아요. 그런데 대신 이렇게 환기창 나와 있는 장점이 있는 거니까 개방감이 굉장히 훌륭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괜찮은 이유가, 여기가 지금 불이 왜 꺼져 있네. 지금 아직 조명이 설치가 안 되어 있는데, 자, 한번 들어와서 보여주세요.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 뭐 수직으로 놓으셔도 되고 편안하게 놓으신 다음에 관리하셔도 되는데 굉장히 넓죠. 자, 위에 한번 보여주세요. 위에 이거 리모컨으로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는 빨래 건조기인데 사실 빌라에서 보기 힘든 거 아시죠? 이거 전부 다 전원주택에 가서 추가 비용을 내셔야만 설치 가능한 전동 옷걸이입니다. 자, 여러분 스프레이건까지 있어가지고 청소하시기 굉장히 수월합니다. 자, 뒤에 보시면은 좀 어두운데 여기 가스불 2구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요. 작게 애벌빨래 하실 수 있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하부장 설치되어 있고 이쪽에도 환기창이나 이런 게 나와 있기 때문에 냄새나는 고기나 생선 요리들 이쪽에서 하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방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은 마치 호텔 스위트룸을 좀 연상케 하는 안방 공간입니다. 역시 안방이니까 삼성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뻥 뚫린 view와 이렇게 큰 채광창 겸 환기창 설치되어 있습니다. 퀸 사이즈 침대 놓아져 있고 킹 사이즈까지 놓으셔도 충분히 공간이 나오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가장 좀 이 부분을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드레스룸입니다. 여닫이 문으로 문 열고 닫을 수 있는 드레스룸이고요. 이쪽 안쪽에도 환기창이 나와 있고 이쪽에 루이비통이나 아니면 뭐 구찌 가방 이런 가방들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 굉장히 넉넉합니다. 붙박이장으로 따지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2자까지 가능한 시스템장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부부 욕실 공간입니다. 부부 욕실 공간은 아무래도 그 드레스룸과 거실 공간, 그 방 공간을 좀 넓게 만들다 보니까 조금 좁게 나온 면이 있는데 있을 건 다 있네요. 변기, 세면대, 샤워기 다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예쁜 거울과 블랙 디자인의 수납함까지 마련이 되어 있는 예쁜 공간입니다. 호텔의 스위트룸이 생각이 나는 공간입니다. 자, 공용 욕실의 대신 굉장히 좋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요거를 파우더 룸이라고 하죠. 파우더 룸 이쪽에서 이제 안방 마님들 이쪽에서 사용하시면 되고, 뭐 서서 하셔도 되고 앉아서 하셔도 되고, 이쪽에 콘센트 있으니까 드라이기나 고데기 같은 거 놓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쪽에도 이렇게 넉넉한 수납함이 있고요. 자, 욕실, 공용 욕실 공간입니다. 자, 세면대와 변기, 수납함 설치되어 있고요. 자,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는데 단차 두었기 때문에 건식, 습식 확실히 100% 나눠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자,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 레일, 환기창. 지금도 선선한 바람이 들어오고 있는데 저희 거실 테라스와 맞바람을 치기 때문에 환기에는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층고도 굉장히 높아요. 마지막 방 두 군데 보고 테라스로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 문이 되게 커요.
문이 도장 마감도 돼 있고 굉장히 커요. 예, 혹시라도 재질이나 규격이 나와 있나 했더니 문이 굉장히 커요. 그 이유는 그만큼 방이 굉장히 넓다는 얘기겠죠. 방이 좁은데 문을 크게 만들 일이 없죠. 자, 바닥은 강마루고요. 벽면은 전부 핑크 실크 벽지입니다. 여기는 저 같은 약간 좀 예술인들이 예술의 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좋네요. 시스템 에어컨은 없기 때문에 벽걸이 에어컨 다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보통 웬만한 집 안방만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가구 배치는 3종 세트 다 하신 다음에 붙박이장 큰 거 하셔도 충분할 것 같고, 굉장히 큰 채광창, 환기창 나와 있습니다. 자, 마지막 작은 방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이 작은 방입니다. 이 방이 작은 방이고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벽걸이 에어컨 설치하시고, 자, 싱글 침대 놓으시고 이쪽에다가 이렇게 크게 컴퓨터나 뭐 책, 서재 같은 거 사용하실 수 있고, 이쪽에다가 붙박이장 설치하셔도 되고 이쪽에다가 붙박이장 설치하셔도 되는 적당한 크기, 작은 방 치곤 굉장히 큰 사이즈의 방이었습니다. 마지막 테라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6세대, 80세대 중 16세대 있는 기본으로 제공하는 테라스 공간입니다. 포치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눈이나 비가 와도 전혀 맞지 않고요. 이쪽에 콘센트 보이시죠? 이쪽에 수전 설치되어 있어 가지고 물놀이 하시거나 아니면 청소하시기 굉장히 편리합니다.
자, 이쪽에서는 이렇게 바베큐 파티도 하실 수 있다는 예를 보여드리기 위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나무 테라스로 설치가 되어 있어 가지고 가족들끼리 바베큐 파티 하시기도 좋을 것 같고 굉장히 넓습니다. 대형견이나 소형견 입장에서는 거의 종합운동장만한 사이즈의 크기가 나오고 있고, 벽까지 이렇게 딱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프라이빗한, 아주 가족들끼리 화목하게 너무 좋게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공기가 너무 좋아요. 역시 산에 둘러싸여 있다 보니까, 숲세권이다 보니까 공기가 너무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끝난 줄 아셨죠? 아닙니다. 저도 끝난 줄 알았는데 더 넓은, 더 좋은 세대를 지금 볼 수 있어서 왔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은 한층 아래 세대예요. 근데 집이 더 넓어요. 예, 그래서 일부러 다른 점만 콕콕 집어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엔 그 핑크빛 방에 테라스로 바로 나갈 수 있는 현장이고, 한번 테라스 나가보도록 할게요. 테라스는 거실에서 한번 나가서 보여드릴게요. 거실 구조도 비슷합니다. 옆쪽에서 나오면은 방금 자녀방 테라스가 나오는 거고, 이쪽은 한층 아래이기 때문에 이렇게 앞에 가서 바로 보이는 현장입니다. 자, 이쪽에 7평 정도 나오는 앞 테라스 공간이고요. 사이즈는 7평이기 때문에 굉장히 넉넉합니다. 전기 콘센트나 물 수전이 있기 때문에 저녁에 맥주 한잔 하거나 아니면은 예쁜 물레방아 같은 분수대 같은 거 설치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다른 점, 주방입니다. 주방에 이쪽은 상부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상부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윗세대는 없고 이쪽은 상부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옵션 같은 건 동일합니다. 자, 그리고 이쪽은 여기가 넓어요. 다용도실이 넓어요. 다용도실이 위에보다 확실히 넓고, 이쪽에다 안에는 보일러실이 되겠고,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 같은 거 놓으시고, 이쪽으로 이제 보조 주방이 생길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 지금 뚫은 거 보이시죠? 이쪽에도 그 리모컨으로 사용하는 전동식, 뭐죠? 전동식 빨래 건조대 설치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다른 점이 바로 안방 공간입니다. 자, 안방 공간 같은 경우는 여기 드레스룸부터 보여드리면 돼요. 예. 드레스룸이 아까는 12자였는데 여기는 한 14자? 14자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더 넓어요. 확실히 더 넓은 드레스룸 공간이고, 파우더룸이 밖으로 빠져 있네요. 여기는 보여주시고, 자, 그리고 자, 여기 봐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부부욕실 공간인데, 위에는 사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좀 협소하다 보니까 좀 많이 아쉬웠는데, 대신 여기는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나와서 이쪽에다 샤워 커튼 같은 거, 샤워 커튼 같은 거 하나 설치하시면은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환기창까지 나 있고요. 자, 이것으로 진짜 영상 오늘 모두 보여드렸고요. 지금 보여드린 현장이 이제 지층이지만 테라스가 꽤 7평이니까 꽤 넓고, 처음에 보신 영상이 테라스가 가장 넓고 지금 마지막에 보신 영상이 테라스가 두 번째로 넓은 현장입니다. 물론 복층도 있죠. 여러분들 헷갈리시죠? 이거는 현장 방문하셔가지고 문의 주시거나 저한테 현장 방문하시면은 한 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구독과 좋아요, 영상 한번 보지 마시고 한 3번씩 봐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